친구들 안녕! 웬디와 알버트는 지금 운전면허 시험장에 와 있어요. 알버트, 근데 오늘 왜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보자고 한 거야?
웬디, 저는 나중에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는 AI 로봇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운전을 배우고 싶은데 친구들과 웬디가 도와줄 수 있어요?
오, 정말 멋진 꿈이네. 당연히 도와줘야지. 흠, 알버트가 나중에 사람들에게 길을 알려주려면 상황에 맞는 말을 잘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아. 친구들, 우리 미션을 통해서 알버트가 상황에 맞는 말을 잘할 수 있도록 공부시켜주자. Ready? Let's go!
저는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상황마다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어요.
그렇구나. 친구들, 그럼 우리가 여기 상황들에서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보면서 알버트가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웬디를 따라와. Follow me. 첫 번째 미션. 일 번 친구들에게 가려면 앞으로 가야 하니까 어떤 카드? Move forward. 그리고 친구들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겠어. 오른쪽으로 turn right. 또 앞으로 가야 해. Move forward card. 얍! 마지막으로 말하려면 say 카드를 써야 하는데 친구들, 혹시 어떤 입술색 say 카드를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 Good! Green! 초록색 카드예요. 장난감은 친구들이 사이좋게 다 같이 가지고 놀아야 하는 거야.
친구들이 기분이 좋았는지 하트가 예쁜 색깔로 변하고 있어요. 다른 친구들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알버트가 찾아가서 말해줄래요.
정말 잘됐다, 알버트. 웬디랑 친구들도 같이 도와줄게. 두 번째 미션! 지금 있는 곳에서 이 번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Move forward 카드로 앞으로 가야 할까? 아니면 turn left 카드로 왼쪽으로 가야 할까? Nice! 알버트가 왼쪽으로 방향을 틀 수 있도록 turn left 카드를 써야 해요. 그 다음에는 move forward 카드. 어? 또 왼쪽으로 가야 하겠는걸? 친구들, 어떤 카드죠? 나와라! Turn left 카드! 그리고 또 앞으로 move forward 카드. 얍! 자, 이번엔 는 입술 색깔이 어떤 거죠? 맞아요. 파란색이에요. 그러면 blue, 파란색 say 카드를 뿅! 블록이 무너져서 속상하겠다. 내가 다시 쌓는 것을 도와줄게. 세 번째 미션! 여기서 삼 번으로 가려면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맞아요. Turn right card. 오른쪽. 그 다음 앞으로 몇 번 가면 될까? Let's count together. 같이 세어보자. One, two. 두 번 앞으로 move forward card. 그 다음에 이번에도 오른쪽이다. 친구들, 어떤 카드였지? 맞아요. Turn right card. 다음, 앞으로 한 번 더. 나와라! Move forward card. 짠! 도착! 이제 말을 하려면 어떤 색깔 입술 카드를 사용해야 할까요? That's right! Red! 빨간색이에요. 종이가 찢어져서 속상하겠다. 내가 테이프로 붙이는 걸 도와줄게. 이번 미션도 성공! 친구들과 함께라면 so easy peasy! 정말 쉬운걸?
웬디와 친구들 덕에 상황에 따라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알았어요. 얼른 운전도 공부하고 싶어요.
운전 정말 재밌겠는걸? 친구들, 얼른 가보자. Follow me! 친구들, 여기에 세 개의 코스가 있어요. 알버트, 일 번 코스, 이 번 코스, 삼 번 코스 중에 어떤 것을 연습해보고 싶어?
알버트가 좋아하는 빨간색이 칠해져 있는 삼 번 코스를 연습해보고 싶어요.
그럼 삼 번 코스를 같이 살펴보자. 어? 여기랑 여기에 two! 두 개의 표지판이 있어. 우리 하나씩 살펴보는 거 어때? 친구들, 우리 여기 노란색 표지판에 있는 글씨를 같이 읽어볼까? Ready? One, two, three. 어린이 보호구역. 아주 잘 읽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운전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Fast, 빠르게, 아니면 slow, 느리게 할까? That's right. 어린이가 많은 곳이니까 꼭꼭 slow, 느리게 가야겠죠? 저기 blue, 파란색 표지판은 무슨 뜻일까? 음, 어디서 많이 본 화살표 모양인데? 힌트는 AI 카드 코딩. 바로 여기 turn right 카드와 똑같아. 그러면 쪽, 오른쪽? Good! 오른쪽!
친구들이 열심히 대답을 해줘서 알버트가 운전을 잘할 수 있겠어요.
Okay, let's start it! 시작해보자. 마지막 미션! 친구들, 우리 같이 알버트에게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물어볼까? 알버트, 길이 쭉 있어. 어떻게 가야 할까?
길이 쭉 있으니까 앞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오, 친구들, 알버트 정말 잘했으니까 같이 Great job을 외쳐주자. One, two, three. Great job! 여기서 또 퀴즈! 알버트, 파란색 표지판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화살표가 오른쪽이니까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꿔야 해요.
딩동댕! 정답! 친구들이 카드 이름을 외쳐줘. Are you ready? 나와라! Turn right card!
이제 또 길이 쭉 있으니까 앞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move forward! 친구들, 오늘은 알버트와 함께 상황에 맞는 말과 행동은 어떤 것인지 배워보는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AI 로봇에게 상황을 공부시키면 AI 로봇은 상황을 스스로 알아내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웬디는 친구들이랑 알버트랑 함께하는 미션들이 정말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웬디가 재미있는 미션들을 가지고 찾아올게. 또 만나요. See you!